안녕하세요, 숏게임마스터입니다. 어, 오늘 내용은 볼이 나보다 높이 있을 때, 여러분들 드라이버 치고 슬라이스 쪽으로 많이 나시는 분들은 페어웨이는 이런 undulation으로 되어 있고요, 양쪽은 이런 언덕으로 되어 있거나 절벽으로 되어 있어서 페널티 구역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슬라이스가 많이 나신다 하면 내가 지금 보이는 이런 지형처럼 공이 나보다 오른쪽으로 밀려서 높이 있는 상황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볼이 나보다 높이 있을 때 이 볼은 훅성질의 볼이 훨씬 더 많이 구사가 되고요. 그래서 대부분이 오른쪽을 에이밍을 하고 왼쪽으로 돌아올 거를 감안을 하고 치는 분들이 많죠. 그러면 과연 얼만큼 돌아올 건지는 아무도 몰라요. 프로들도 그 계산치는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그냥 핀을 조준하거나 타겟을 그대로 바라보고 공을 휘지 않고 똑바로 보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플레이어는 이 타겟 방향을 보고 분명히 이렇게 섰는데, 그러고 나서 볼의 위치를 가운데 정도에 정렬을 해 볼게요. 가운데 정렬을 해 볼 때 클럽이 자연스럽게 볼이 나보다 높으면 왼, 타겟보다는 더 왼쪽을 보게 닫혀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볼이 나보다 높다라고 할 때는 볼의 위치는 무조건 오른발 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왼발로 가운데로 가실수록 타겟 방향에서 왼쪽을 바라보게 되어 있고요. 오른발로 가실수록 내가 직진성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짧은 구간의 어프로치라고 할지라도요, 스탠스는 당연하게 넓게 서서 약간의 오픈 스탠스를 서주시고, 볼의 위치는 높을수록, 저는 이것보다 더 높다라고 하면요, 아예 오른발 바깥쪽에서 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오른발 바깥쪽. 근데 지금 현재 이 경사에서는 그냥 오른발 안쪽에만 놓고도 에이밍을 서도 타겟 방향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평지에서 어드레스를 섰을 때 이 샤프트를 그대로 해서 하나의 이 one plane 스윙이 이 궤적으로 나와야 되는데요. 지금 현재 나보다 볼이 높다라고 했을 때는 샤프트 각도도 이렇게 낮게 가야 되는 게 정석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자, 이 각도에서 볼이 나보다 높은데 정상 스윙을 하게 되면 헤드가 닫힘으로 왼쪽으로 당겨지는 볼이 훨씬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자, 경, 볼이 나보다 높을 때는 클럽을 내 허벅지에 놨을 때 가상적으로, 자, 이 라인이 지금 평지에서는 샤프트가 이러한 각도로 서 있는 게 지금 이 각도로 변형이 되면 백스윙 자체도 이 각도로 낮게 이렇게 takeaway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 상황에서 정상 스윙을 하게 되면 클럽 헤드도 전체적으로 뒤에서 맞게 되고, 맞게 되면서 헤드가 닫힘으로 왼쪽으로, 나는 또 볼보다 낮게 있어요. 그래서 왼쪽으로 당겨지는 볼이 나오니까 자연스럽게 볼이 훅성 볼이 나오게 되는 건데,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클럽에 있는 샤프트를 허벅지 대시고, 아, 이 방향으로 takeaway를 뽑아야겠다라고 어림잡아 에이밍을 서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 takeaway가 낮게, 정상 스윙은 이거라고 하시면 takeaway는 낮게 가서, 자, 여기서는 최대한 릴리즈라는 동작을 빼셔야 돼요. 임팩트를 한 이후에 이 릴리즈라는 동작을 하게 되면 이 클럽 헤드 페이스가 굉장히 닫힘으로 인해서 이 또한 볼이 왼쪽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낮게 갔다가 최대한 헤드는 하늘 보이게, 그리고 릴리즈는 전혀 하지 않는 걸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낮게, 자, 클럽 페이스 하늘 보이게, 헤드 오픈, 릴리즈 절대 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어, 저는 타겟 방향 바로 봤고요. 공 오른발 선상에 놨고 takeaway를 정상적으로 뽑지 않고 낮게 뽑아서 릴리즈를 하지 않을 겁니다. 아까 말한 대로 이 슬라이스가 나서 이러한 트러블 lie의 경사도에 걸리게 되면 일반적인 페어웨이보다는 이렇게 공이 잠겨져 있는 상황이 훨씬 더 많이 나오게 되어 있는데요. 자, 잠겨져 있다라고 할 때도 공은 떠 있는 거와 잠겨져 있을 때 물론 시각적으로 치기는 어렵죠. 하지만 이 공간도 충분히 이 잔디 밑에를 눌러보면 클럽이 분명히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나옵니다. 자, 시각적으로만 이렇게 내가 걱정을 하고, 아, 이 샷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지 마시고요. 그냥 원래대로 오른발에 놓더라도요, 자연스럽게 공 뒤를 가격하면 이 공은 아무리 박혀져 있어도 쉽게 빠져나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른발 놓으시고 클럽 뒤를 정확하게만 쳐준다. 요것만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볼이 나보다 높다. 어, 낮고 높고 오르막 내리막, 보편적으로 높을 때는 내가 볼하고 가깝기 때문에 네 가지 경사면에 비하면 상당히 쉬운 편에 속해요. 그래서 이 볼은 자, 스탠스 넓이 똑같이 아이언 넓이에서 오픈 스탠스. 자, 이제는 타겟 방향 정조준 하시고 오른쪽으로 돌아보고 돌아올 거라 감안해서 예상해서 골프를 치지 마시고요. 타겟 방향 정확하게 내 어깨 라인 에이밍 하시고, 볼의 위치는 경사 지면에 따라서 무조건 오른발 쪽으로, 경사 지면이 만약에 이렇게 심하다 그러면 여기는 야구 스윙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완전히 오른발 바깥쪽에서 미리 공을 컨택하는 이런 요령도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공의 위치는 오른발 놓으시고, 자, 샤프트를 놨을 때, 아, 이 각도로 takeaway가 빠져야겠다 꼭 명심하시기 바라면서 안으로 뺐다가 릴리스를 절대 하지 않는 조건, 이것만 명심하시면 볼이 나보다 높을 때 정말 쉽게 탈출할 수 있습니다.
Audio Jungle.